반룡인수한의원에서 성공한 난임 환자를 임신시킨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글은 사상의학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한 다음에 치료를 해야 합니다. 90년생이면 지금 이제 36살이죠. 예. 근데 사실 노산이긴 한데 이분은 특이한 게 뭐 한 만 중반까지도 임신 잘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고요. 예. 보통은 뭐 40살 넘으면은 좀 힘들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런 식으로 항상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희망적으로 얘기해가지고 아, 저도 진짜 대가 하는데 된 사람들이 많았죠. 2023년에 이제 한약으로 자연임신이 됐다. 그래서 이제 배란기의 내막 두께가 12mm에서 임신이 충분했다. 이분이 태음인이거든요. 근데 지금 엽산을 먹으라고 해도 먹어도 되는지 이제 물어본데 엽산을 먹으면 안 돼. 엽산을 소음인한테 먹어야 되죠. 예, 근데 임신 유지가 안 되고 이제 심음이 안 들렸다. 그 심장 박동이 안 뛴 거죠, 태아. 그래서 이제 흡입술로 소파수술을 제거한 거죠. 그래서 6주 정도면은 태아 심장 박동이 있어야 되는데 임신당이 태아 형태를 보이는데 심장 박동이 안 거나 멈추면 이제 계류유산이죠. 그래서 머물러 있는 거죠. 아기가 죽어가지고 태아 사망 상태라고 한다. Missed abortion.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출혈이나 감염, 복통을 유발할 수가 있죠. 이게 어떻게 보면 이물질이니까. 그래서 suction, curettage로 제거해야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소파 수술을 해야지, 흡입된 소파 수술로 이제 제거를 하는 거죠. 예. Vacuum, 진공 상태로 aspirin 흡입을 한다든지. 예. 근데 이제 프로베라라고 해서 태음인한테 프로게스테론을 잘 나오게 하는 약 먹으라고 했는데 환자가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가지고 초기만 복용하고 이제 복용을 안 했고 그다음에 엽산을 금기시켰는데 이 사람이 또 엽산은 무조건 임신 초기에 먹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병원에서. 그래서 먹게 해가 돼가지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사상학적인 체질 진단이나 금기사항을 정확하게 지킨 것 같지 않다. 그래서 몇 년간 다니면서 음식 등에도 정말 먹으면 안 돼요라는 질문을 해서 태음인식이다. 소음인은 논리가 맞으면 정확하게 지킨다. 근데 태음인들은 중요하지 않으면 듬성듬성 대충 한다. 예. 자기한테 가장 중요한 것만 이제 중시해서 듣고 다른 것들은 좀 이렇게 우위독경하는 편이죠. 예. 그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자기는 지키지만 태음의 믿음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고 오랜 경험을 통해서 체득되고 상대방에 대한 신뢰도 많이 쌓여야 된다. <clears throat> 깨달음이 느리고 신중한 깨달음을 수용하기 때문이다. 예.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태음인한테 프로베라 먹으라고 했는데 엽산은 안 되고 프로베라는 된다. 이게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럼 엽산은 다 모든 의사들이 먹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로베라가 이제 중지한 다음에 4주 이상 쓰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들 얘기를 듣고 이제 자기가 찾아본 거죠. 그래서 체질 모르는 경우에 이제 쓴 거고 소음인은 아예 처음부터 사용하지 않는 게 이제 유산 방지에 도움이 된다. 예.
프로베라는 태음인 약이니까. 그래서 태음인 심하면 16주에도 자궁 열리고 유산되기 때문에 16주까지 사용한다. 나는 이제 8에서 12주까지 이게 쓰게 한다. 예. 그리고 이제 복통 오면 쓰게 한다. 태음인의 자궁 수축에는 이제 프로베라가 먹어야 돼요. 2023년도 2025년까지 시험관을 시도를 했다. 그래서 이제 2024년도 가을철에도 복용했는데 가을 겨울이면 이제 안 되죠. 태음인 자체가 가을 체질 아닙니까? 그리고 소음인은 겨울 체질이니까 이때 임신 잘 안 되죠. 여름에 좀 임신 잘 되죠. 그래서 봄에도 이제 시행했는데 실패를 했고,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봄을 기다려서, 봄 자체가 태양체죠. 그래서 태음인한테 좋은 시기 아닙니까? 그래서 자연임신을 해보라고 했는데 환자는 이제 아기 가지고 싶은 마음이 열렬해서 시도를 했고 3천만 원 정도 들었다. 뭐 유전자 검사도 하고 시험관도 하면서 이렇게 한 거죠. 이제 아스피린 복용하게 된다. 아스피린 면역 억제로 먹게 하는데 소음인한테는 좋지만 태음인한테는 안 좋다. 그래서 난자 채취도 하고 뭐 음식도 가리고 있고 커피는 뭐 마시면 되죠. 절대로 태양인 음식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카페인이 들어가는 거, 뭐 녹차 이런 것도 다 안 되죠. 커피, 콜라 뭐 이런 것들 다 안 되죠. 예. 초콜릿. 부모 세대는 임신 잘 됐죠. 예, 지금 하니까 오히려 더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같은 체질끼리 결혼하면은 임신이 잘 안 된다. 예. 정상아이도 태어나지만 소음인이 소음인 결혼하고 태음이 태음인 결혼했을 때 이제 문제가 생긴다. 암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 아이 같은 게 좀 희귀 유전병 같은 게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소양인이 내 말 안 듣고 엽산, 소음인 약이죠. Folic acid 열심히 먹어서 기형아 출산해서 바로 사망한 경우도 있다. 엽산이 보호하는 것은 소음인이다. 예. 다른 체질은 먹으면 안 된다. IVF 체외 수정이죠. 예. In vitro fertilization. 그래서 5회차 때 겨우 성공을 한 거죠. 예. 한약과 더불어서 이제 약물 통제하고 음식 통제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효과를 보게 됐죠. 근데 여러 번 실패도 이 사람은 또 시도하고 또 와가지고 이런 좀 내심 놀라웠다. 태음인들은 참 끈기가 굉장히 제일 좋죠. 예. 태음인은 한번 마음먹으면 쉽게 포기한다. 소음인 열심히 해보다 안 되면 주저앉는다. 왜냐면은 일의 실패가 소음인들한테 바늘에 찔리듯이 아픈 기억이기 때문에 이를 망각해보려고 포기한다. 그러나 태음인은 지금 아니지만 기다려보면 기회가 있을 거야 하면서 끈질긴 성품이다. 그 한고조, 한나라 세운 한고조 유방이 태음인 아닙니까? 그래서 항우한테 완전 쫓겨다니고 도망다니고 막 공격당하고 뒤집어지고 이렇게 해도 완전히 망한 것이 들어도 이렇게 재기하고 재기하고 하지 않습니까? 물론 삼국지연이 나오는 유비도 태음이죠. 예. 보면 완전히 조조한테 쫓기고 여포한테 쫓기고 맨날 도망만 다니다가 그래도 나라 결국 세우지 않습니까? 예. 익주 쭉 가가지고 예. 한 나라를 자기가 그러니까 이제 황제가 되겠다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거 끊임없이 하는 거죠, 시도를.
카톡 자기 본인 이제 개인 카톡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대충대충 하지 않고 이제 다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 태음인들이 약간 음식표 같은 경우도 안 지키고 그냥 대충 먹고 체질에 자기 체질인 것들만 그냥 대충 먹어가지고 철저하게 감시 감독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건강식품이나 비타민 같은 걸 싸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내원을 한 거지 않습니까? 예. 28주 됐다. 그래서 이제 뭐 40주 되면은 출산하니까 거의 다 뭐 제대로 된 거죠. 예. 그래서 인터넷상에 떠도는 이제 도청도설이 많죠. 낭설들이나 유언비어라든지. 물론 그게 이제 일부러 날조한 것도 아니고 사실인 것도 있지만 본인 체질이나 개인적인 이제 상황에 맞춰가지고 가야지 이거 뭐 한다고 다 하면은 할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이란 게. 그래서 오히려 체질이 고려되지 않으면 이게 실패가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질문을 한 거죠. <laughs> 비타민 D, B6, 비타민 E, 그다음에 유산균은 이제 태음인한테 좋고 셀레늄 안 된다. 셀레늄 같이 있는 거 먹으면 안 되죠. 그리고 생강차는 소음이죠. 예. 루이보스 카모마일차는 좋다. 그래서 유트로핀, 폴리트룸, IVF, M 주사를 맞았다. 예. IVFM 같은데요. 예. 엽산대사 검사상 유전자 변이에서 DHEA와 사카딘과 폴닥 엽산해도 엽산은 안 된다. 계속 엽산 안 된다고 해서 엽산 먹으려고 하죠. 엽산 먹으라고 한 게 말이에요. 그래서 건강식품에 관심 많고 떠도는 식품들을 물어봤는데 태음인 방식이다. 다다익선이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유방이 다다익선 아닙니까? 어? 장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한신이 장수를 얼마 거느릴까 했는데 6월 4일에도 수정됐는데 배아 상태가 좋지 않아 실패했다. <coughs> 소양인이야 코큐텐도 먹고 <coughs> lipoic acid 2자 빠져야 되는데 들어갔네요. 그래서 리포익산도 먹었다. 그래서 짜게 먹은 거 지키지 않아 소변점도 0.2가 나왔다. 0.9에서 1.2가 나와야 되는데 굉장히 낮은 거죠. 예, 멜라토닌도 먹고 있다. 소음인약. 예. 완전히 잘 안 지키는 거죠. 예. 의사가 처방한 것 이유가 있다. 근데 소양인한테 좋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먹고 성공한 케이스를 보고 이제 처방한 거지만 체질에 맞춰야죠. 뭐 4차 실험과 실패하고 주사 맞고 이제 난자 16개 시취하고 오가루트란과 폴리트롭 IVFM이다. IVFM은 메노트로핀이죠. 메노트로핀, human menopausal gonadotropin 인 폐경기 성선 자극 호르몬이죠. 그래서 무월경이나 무배란증에 쓰이고 여성 경우에는 남성은 무정자증, 저성선 자극성 성선기능 저하증에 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사상 분류를 해보면 졸라덱스 이런 거 쓰면 안 되죠. 예. 루프론이나 졸라덱스는 소양인 약물이다. 그리고 오가루트란과 폴리트롭은 IVFM은 소음인 약물이다. 폴리트롭과 IVFM은 난포를 성장시키는 것이라서 태음인도 나이가 많거나 에스트로겐이 낮을 경우 2차성이죠. 태음인은 프로게스테론이 낮기 때문에 에스트로겐이 높아야 되는데 낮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2차성인데 2차성이나 본인 체질이 낮지 않지만 환경적으로 저음식하는 등 커피 많이 마시고 카페인 섭취를 하면은 2차성으로 에스트로겐 레벨이 낮아진다. 그래서 오가루트란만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병원 권유로 바뀌어서 난자 채취 날짜를 맞추겠다. 예. 서카딘, 멜라토닌, 소음인, 알파리보익산은 소양인약, DHEA는 소음인약, 엽산은 소음인약, 베이비 아스피린 소음인약, 배란유도제 주사는 소음인약이지만 잠깐, 난포 성장 위해서 사용하는 것은 무방하다. 유트로핀은 뇌하수체 성장 호르몬이죠. 성장 작은 호르몬이겠죠. 폴리트롭은 과배란 유도제, IVFM은 오가루트란은 3회 난제 채취에서 썼다. 체질이 안 맞는 것을 중지시켰고 주사제는 피할 수 없지만 대부분은 소음인약인데 난포 성장 촉진을 위해서 잠깐 사용하는 거 태음인한테 가용하지만 소양인 이걸 사용하면 에스트로겐이 높은 소양인은 난포가 너무 폭발적으로 다소 커지고 부작용도 심해서 복수가 쳐서 시험관 한두 번 하다가 실패한다. 예. 그래서 이제 2025년에 이제 자궁 내막이 이제 두께가 두꺼워졌죠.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애기 집이 생겼죠. 예. 13mm. 예, 그래서 괜찮다. 11에서 13 정도면 괜찮다. 예. 아스피린은 안 된다. 항생제도 세파계열로 바꿔야 된다. 요즘 오타났네요. 예. 항생제도 골라 먹었다. 그리고 아스피린은 먹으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PRP 수술, 우리 이제 피부에다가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었죠. 예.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Platelet rich plasma. 그래서 혈소판이 풍부한 이제 혈장인 거죠. 예. 이건 그냥 어떻게 보면 제가 보면 상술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페라마 소양인 약, 아스피린 소음인 약 굉장히 안 좋죠. 예. 소양인들은 에스트로겐이 높아서 이랬으면 에스트로겐이 낮아지면서 배란이 되지만 aromatase inhibitor죠. 태음인은 자궁내막이 충분히 자라지 않은 상태에 배란을 시켜버리기 때문에 몸에서 내막 키우기 위해서 에스트로겐 기간을 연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프로게스테론이 짧으니까 에스트로겐이 늘어나죠. 그러면 배란이 돼버리면 내막이 충분히 자라서 이식했을 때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아스피린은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효과가 있어서 소음인 약이죠. 내막을 일시적으로 두껍게 할 수 있는데 일단 이식하고 되면 절대 사용하면 된다. 이식 전에 쓰면 몰라도. 그리고 태음인은 클로미펜으로 배란 촉진을 하는 게 답이니까 문의해봐라. 클로미펜은 이제 프로게스테론 제제다. 태음인 약이고. 계속 이제 이 사람 뭐 궁금한 거 질문하는데 첨가물 들어오고 있는 거 한약하면 안 된다. 계속 이렇게 계속 뭐가 귀가 얇아가지고 계속 뭐 좋은 거 있으면 계속 뭐 그렇죠. 젊어서 그런지 사상 개념을 인식 못하고 있어서 그런지 인터넷상 임신 좋은 걸 계속 찾아봐가지고 이제 양약, 양방약과 건강기능식품, 식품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이제 계속 영양제 같은 코큐텐 소양인약인데 이런 것들을 막 먹으면 안 되죠. 그래서 식품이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다. 가공식품도 안 되고 건강식품상 캡슐에도 돼지 젤라틴으로 한 거 캡슐은 소음인한테 안 좋죠. 예. 돼지가 소양인약이니까. 그리고 이제 정보 홍수 너무 많은 것들이 범람하죠. 예, 그래서 이제 눈들이 빨라가지고 새로운 소식을 이제 접하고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오히려 더 안 좋죠. 그래서 신중해야 된다. 첩첩산중을 넘고 이제 환자는 임신을 하게 되고 이제 프로게스테론이 안 좋다는 것도 물어보게 되죠. 예. 프롤루텍스 프로게스테론이죠. 예. 크리논겔도 프로게스테론 맞고 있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냐. 이걸 지금 태음인한테 맞게 쓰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그냥 계속 써야 된다. 제가 다닌 병 프로게스테론 수치를 따로 측정하지 않아서 병원에서 주는 대로 하는데 프로게스테론이 너무 높아도 높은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예. 근데 지금 임신을 했죠. 예. 그래서 이제 설사 때문에 감염돼가지고 내과 질환 받으려고 하는데 이제 설사 같은 경우도 태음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밤껍질 달인물로 이제 좀 좋아질 수가 있죠. 예.
CRL, crown rump length죠. 그래서 이제 머리 크라운이 이제 그 왕관 아닙니까? 머리가 그다음에 엉덩이 길이죠. 그래서 이제 임신 초기 6에서 13주 동안의 주수와 출산 예정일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재고 있는 거죠. CRL을 재는 거죠. 애가 지금 들어서 있죠. 여기 지금 신장을 재는 거 아닙니까? 환자 태음인은 12주까지 프로베라를 복용하고 자궁이 전치태반이다. 뭐 진단 거치면서 고비가 있을 때마다 한약과 프로베라를 먹어가지고 28주를 넘겼다. 태음인약을 먹었죠. 그래서 이제 건강기능식품도 본인이 이제 컨트롤하고 있는 거죠. 예. 얘가 지금 많이 컸죠. 그래서 이제 2월 초에 다시 초음파 보고 아기는 잘 자라고 있다. 그래서 3년간 마음 졸이고 애쓰고 힘들었지만 나한테 와서 사상학적인 방법으로 양약과 건강기능식품을 조절하고 한약 도움과 시험관으로 성공했다. 이런 경우 이제 시험관 안 해도 한약만으로 충분히 성공시킬 수 있는 케이스였다. 봄에 만약에 임신했으면 좋겠죠. 근데 이제 환자 서두름 때문에 같이 했었고, 이 경우는 이제 양약 컨트롤이다. 환자가 그간 4차를 시행하는 동안에 한약을 간간히 사용했는데 실패했던 것은 양약이 체질이 맞지 않은 것, 그다 뭐 엽산 같은 거 먹고 막 그런 거죠. 예. 저염식으로 커피 같은 거 마시면서 소디움, 소금 농도가 떨어진 거죠. 나트륨 농도가 떨어져 내려온 것도 혈류 부족이 말초까지 자궁으로 혈액이 도달하지 못한 거다. 그래서 양약 잘 컨트롤에 성공했으나 애초부터 사상의학적인 방법을 따랐으면 고생도 없었을 거다. 그래서 시험관 유체도 안 된 경우 양약의 컨트롤이 중요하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임신 기간도 중요하죠. 뭐 소양인 경우는 겨울에, 태음인의 경우에는 이제 봄에, 소음인의 경우에는 이제 여름에 하는 게 좀 임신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 시험관 하거나 뭐 성생활 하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